여러분, 안녕! 오늘은요, 내 생각 만드는 사회 그림책 여자가 되자를 읽어볼 거예요. 그럼 그림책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? 고고! 자, 그러면 여자가 되자를 시작하겠습니다. 여자가 되자. 여자는 늘 예뻐요. 얌전하게 행동하죠. 여자는 인형을 좋아해요. 시끄러운 곡을 연주할 순 없어요. 암벽타기처럼 위험한 운동은 못해요. 얌전한 여자는 정리정돈을 잘해요. 분홍색을 좋아하고 여자는 공차기도 못해요. 여자는 귀여운 동물만 무척 사랑한답니다. 요리도 아주 자, 잘하죠. 여자는 누구나 공주가 되고 싶어해요. 쇼핑 가는 건 또 얼마나 좋아한다고요. 여자에겐 수학은 너무 어려워요. 여자는 겁쟁이에요. 용기가 없죠. 여자는 결혼을 꼭 해야 된다고 믿어요. 여자는 싸움 같은 건 꿈도 못 꿔요. 기계를 다루는 일은 아예 엄도 못 내죠. 여자는 긴 머리를 좋아해요. 논리적으로 생각하거나 문제를 푸는 건 너무 어렵죠.
조립을 하거나 물건을 만드는 것도 못해요. 여자는 장난을 싫어해요. 여자는 남을 웃길 줄 몰라요. 지저분하게 놀지도 않아요. 여자는 늘 예쁜 신발을 신고 단정하게 다녀요. 여자는 항상 멋진 남자들만 보면 어쩔 줄 모르죠. 금방 반해버려요. 여자는 힘이 정말 약해요. 여자가 되자! 끝. 여러분, 여자가 되자를 잘 들으셨나요? 세상에 여자가 못할 건 없어요. 부끄러워하지 말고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걸 꼭 보여주세요. 그러면 이 이야기를 잘 생각하면서 여러분이 뭘 할 수 있는지 곰곰이 생각하고 그 일을 한번 해보세요. 그러면 이제부터 여러분이 어떤 여자인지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여러분, 여자가 되자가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꼭 눌러주세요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책으로 찾아올게요. 안녕! 또 만나요.